영원할 것만 같은 지구, 과연 멸망하는 일이 있을까요? 과거에 공룡이 멸망한 것을 보면 가능성이 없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. 오늘은 충격적인 지구 멸망 4개 시나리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첫 번째는 아주 익숙한 소행성 충돌입니다. 약 6,500만 년 전 멕시코 지역에 떨어진 소행성은 공룡을 멸종시켰고 엄청난 추위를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1908년에는 시베리아 지역에 작은 소행성이 떨어져 광범위한 삼림지대를 황폐화시켰습니다. 지난 30억 년 동안 지구에 존재하는 생명체를 증발시킬 정도의 큰 사이즈의 소행성은 없었습니다. 그러나 공룡을 멸종시킨 정도의 사이즈가 떨어진다면 인류가 멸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지구 멸망 시나리오 두 번째는 인공지능입니다. 앞으로 몇십 년 안에 현재의 컴퓨터보다 수천 배 머리가 좋은 컴퓨터가 인류의 권력을 빼앗아 지구를 지배할 것이라고 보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. 인류의 식량과 발전소, 식수, 하수, 금융 등 전반적인 부분에 대한 통제권을 빼앗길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지구 멸망 시나리오 세 번째는 핵전쟁입니다. 현재 수많은 나라들이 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계산에 의하면 몇 번이고 인류 멸망을 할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. 핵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가 핵전쟁을 일으킨다면 인류 멸망은 하지는 않겠지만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죽을 수 있습니다. 지구 멸망 시나리오 네 번째는 우주 실험입니다. 많은 전문가들은 우주에 미심쩍은 존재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기본적인 질량과 힘을 컨트롤하는 물리적인 상수들이 생명체가 살 수 있도록 너무 말도 안 될 정도로 디테일하게 짜여 있다는 것인데요. 대표적인 물리학자 프레드 호일도 우주는 사전에 짜여진 각본일 수 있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. 우주는 우리가 하는 게임처럼 외계의 컴퓨터에서 관리되고 있는 시뮬레이션이라는 이야기죠. 그 밖에 인공전염병, 지구온난화 등으로 지구 멸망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